야, 내가 학교에서 책상 서랍 안에 넣어놨던 만 원 어디 갔어?
그러게 나를 모르지?
야, 만 원이 이 그냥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
나 아니야. 내, 내가 왜 가져가? 나 아니야.
거짓말 봐라.
아니야.
내 돈 만 원 어디 갔어?
배고파서 뭐 좀 먹었어.
근데
친구끼리 이럴 수도 있지.
근데 친구한테 말을 해야지.
배고파서 먹었지 뭐 그럴 수도 있지 친구끼리.
야, 뭐 먹었는데?
떡볶이,
떡볶이가 얼만데? 만 원이야, 떡볶이가?
김밥이랑
김밥도?
튀김이.
튀김이? 혼자서 떡볶이, 김밥, 튀김을 다 먹었어? 친구랑 같이 먹어야지. 그러고도 네가 친구야?
친구가 좀 먹을 수 있지. 그거 가지고 왜 이렇게 쪼잔하게 화를 내냐?
야, 그럼 갚아, 지금.
아, 됐어. 나 돈 없단 말이야.
야, 그럼 모아서라도 갚아.
그래, 갚으면 돼. 너랑 안 놀아, 이씨. 너랑 안 놀아, 이씨.
친구와 싸워도 될까요?
이 그림은 친구 두 명이 지금 싸워가지고 막 번개도 치고 막 약간 친구 관계도 좀 깨지기도 하니까 싸우면은 좀 안, 안 되는.
이 그림은 친구랑 싸워서 마음을 날씨로 표현했어요.
여기 이 친구가 이 친구들이 싸우는 걸 보고 자기는 싸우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싸우면은 더 사이가 안 좋아지기 때문에.
음, 그러면 주먹질이나 그런 욕까지 나오고 어, 친구랑 더 사이가 더 안 좋아지기 때문입니다.
싸워서 여기 하트가 반쪽으로 갈라지고 한쪽에서는 살짝 분노 같은 게 떨어지고.
여기 이제 어, 줄을 넘어오지 말라는 친구는 요 빨간색이 화난 그런 거고요. 그 여기 이제 넘어오려는 친구는 어 약간 슬프고 억울하고 이런.
친구들이 싸울 때 제 마음이 아파서 이걸 표현을 했어요. 저희 형하고 화나는 표정이에요. 친구랑 싸우면 우정이 안 좋아지고. 친구랑 싸우는 건 나쁘다고 생각해.
의 입장에서 내가 잘못을 했는지 다시 돌아보고.
친구랑 싸우는 거는 별로 좋지 않아요. 근데 친구랑 같이 사이좋게 지내다 보면 언제는 언젠간 있을 일이니까요.
근데 친구면 싸울 수도 있지 않나 생각해.
미안해. 생각해보니까 내 잘못이었던 것 같아. 같이 떡볶이 먹으러 갈래?
야, 넌 지금 와서 사과하냐? 그때그때 사과해야지.
계속 생각해보니까 나도 친구가 너밖에 없어서 며칠 동안 없으니까 외롭더라고. 그래서 사과의 의미로 카톡으로 만 원 보냈는데 사과 받아줄 수 있어?
괜찮아. 나도 미안해. 만 원 갖고 나도 너무 쪼잔하게 그랬던 것 같아.
친구가 왜 소중한가요?
친구는 이, 이 세상 중에 단 하나, 하나뿐이고 그리고 친구는 생명이에요.
친구가 없으면은 놀 친구가 사라지고 혼자 외롭게 됩니다.
친구에게 사탕을 주는 그림이에요.
친구가 없으면은 음, 외롭고 혼자 생활하면은 조금 뭔가가 쓸쓸할 것 같아요.
친구는 하나뿐인 친구이기 때문이기도 하고 저를 약간 기쁠 때는 같이 기뻐해주고 슬플 때는 같이 슬퍼해줘서
이 가운데 있는 게 빛나는 우정이고 우리가 우정을 잘 지키자는 마음으로 이런 손을 양옆으로 그렸어요.
보면 하트가 있는데 이거는 그 우정을 하트로 이렇게 표현을 했고요. 이렇게 더 큰 우정이 이렇게 감싸고 있는 그림이에요.
친구가 되어가지고 하트 인형을 선물하는 건데 두 친구가 서로 잘 지내자고 하는 그림이에요.
평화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첫 번째 그림은 평화가 없을 때, 두 번째 그림은 평화가 있을 때 그린 그림이에요.
평화는 사람들이 싸우지 않고 어, 평화롭게 지내는 게 평화라 생각.
평화는 평화가 무너지면은 그 싸움이 많이 일어나고 나라가 멸망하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는.
평화가 없으면 사람, 사람들이 난폭해지고 그다음에 싸움이 많이 일어나니까 인간관계가 깨질 수도 있고 도둑이 더 많아지고 개, 계도가 더 많아지고 되게 되게 세상이 혼란스러워질 것 같아요.
평화는 막 어떤 게 오염이 되, 되면은 사람이 죽고, 그리고 평화는 사람이 잘 살 수 있고, 그리고 또 맑고 푸르니까요.
전, 전쟁이 일어나면 사회에 혼란이 오고 사람들이 많이 다쳐서요.
지금 사람들이 지구를 지키자고 하는 장면이에요. 어, 지구가 멸망하면 사람들이 잘 못 사는데 평화가 있어야지만 사람들이 잘 살 수가 있어서.
어, 평화가 있으면 사람들이 행복해지기 때문이에요.
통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북한과 대한민국 사이에는 다시는 전쟁이 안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는데 다시 뭐 일본군이 쳐들어올 수도 있고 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빼앗고 우리나라로 쳐들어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통일을 하면 평화로우니까 다시는 전쟁을 하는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어, 세 명의 친구들을 그렸는데 이 친구들이 다 똑같은 나라에 있는 친구들이 아니라 각자 다른 나라 친구들이에요. 근데 지금 막 어깨동무하고 막 손잡고 있고 막 그런 거를 하면은 통일을 하고 싶어요. 어디든지 맘대로 갈 수 있는데 지금 북한 같은 데는 북한은 못 가잖아요. 만약 북한이랑 통일하면은 기차로 그냥 거의 유럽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통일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음, 우리나라고 여기가 북한이 그 통일하는 거예요.
이거는 북한과 남한이 통일되기를 원하면서 그린 그림이에요.
에 대한 만화 같은 걸 그렸어요. 통일이 꼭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북한이 핵폭탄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제가 지금 너무 나중에 전쟁을 하면 질까 봐 너무 걱정돼요. 통일은 꼭 해야 해요.
이 그림은 어, 두 친구가 같이 통일하자고 하는 그 그림입니다. 통일은 어, 같이 하는 거.
대한민국이 다른 나라랑 통, 통일이 <laughs> 되지 않고 그냥 그, 그 상태 그대로 있었으면 좋겠어요. 통일이 되면은 다른 사람들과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또 통일이 되면은 싸움도 더 많이 이제 다른 많은 사람들과 함께 소통을 하니까 더 많이 싸움이 날 것 같아서 북한 예, 육이오 전쟁이 너무 큰 충격으로 남아서 어, 북한은 친구가 <laughs> 아니고 조금 사이가 먼 사람 같아요.
통일이 돼서 남한 친구들이 북한에 놀러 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 그거는 잘 모르.
남한과 북한이 통일하는 장면입니다. 통일을 하면은 남한과 북한이 친해져 전쟁을 안 할 수 있게 돼서 좋은 것 같습니다. 문화와 문화와 태어난 곳이 같아서 치, 친한 나라입니다.
어, 이 그림은 그 아까 전에 평화의 나무 있잖아요. 그 나무 밑에 어, 개미들이 살고 있는데 그 개미들이 합류해서 어, 집을 집 두 개의 나라를 하나의 나라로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통일이 음, 마음이 통해야 되니까 지구로 통일을 하려고 이렇게 그려봤는데 통일을 해야 모든 것도 할 수 있고 모두 모두 같이 해야지 다 할 수 있는 거니까요.
천구백사십오 년 때 분리됐던 북한과 남한이 다시 통일되는 모습이에요. 북한도 똑같은 하, 한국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남한과 북한이 서로 그 갈라졌잖아요. 거기서 이제 통일이 되어서 남한과 북한이 다시 만날 수 있는 장면이에요. 떨어지게 돼, 헤어지게 된 가족들이랑 다시 만날 수 있게 되어서 좋은 것 같아요. 어, 원래 어, 남한과 북한이 같이 있었었, 같이 붙어 있었던 것 같은데 이제 서로 정쟁을 하게 되어 이제 가, 서로 갈라지게 되었는데 그럼 그 전에는 같이 붙어 있었던 거니까 친구라고 생각했어요.
북한은 우리의 친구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세요?
친구랑 싸우는 거는 별로 좋지 않아요. 근데 친구랑 같이 사이좋게 지내다 보면 언제는 언젠간 있을 일이니까요.
근데 친구면 싸울 수도 있지 않나 생각.
싸워서 여기 하트가 반쪽으로 갈라지고.
여기 이 친구가 이 친구들이 싸우는 걸 보고 자기는 싸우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친구는 이, 이 세상 중에 단 하나, 하나뿐이고 그리고 친구는 생명이에요.